하나님의 딸 이희호 여사가 하늘로 향하는 환송 예배를 드리는 순간입니다. 우리들 마음에는 슬픔과 애통하는 바가 크지만 하나님께서 어여삐 여기시는 종의 환송 예배를 하늘에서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여사님은 행복한 가정에 태어나서 역사의 풍랑 가운데서도 국내적으로 훌륭한 교육으로 지도자의 역량을 준비하는 축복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 축복을 이 땅의 어려운 현실 앞에 아낌없이 헌신하는 삶의 길을 택하셨습니다. 그것은 김대중 대통령과의 결연입니다. 많은 친지와 선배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를 존경하며 사랑하며 그의 큰 꿈을 돕고 싶다고 <clears throat> 담대하게 말하십니다. 큰 인물을 알아보는 해학, 큰 일을 꿈꾸는 높은 뜻을 이해하는 선견지명, 그 뜻을 위해 함께하고자 하는 뜨거운 사랑으로 인해 김대중의 반려자, 동행자, 동지로 함께하는 삶의 길을 택하십니다. 그러나 그 삶은 끊임없이 고민하며 투쟁하며 역경을 넘고 넘는 가시밭길이었습니다. 반려자로서 동지로서의 여사님의 삶은 한 가정의 울타리를 넘어서 한 시대의 민족과 나라와 함께하는 차원의 삶으로 지평이 넓어집니다. 여사님은 그 큰 꿈을 위해 고난의 길을 헤쳐갈 수 있는 끊임없는 사랑의 동력이 되며 정신적 지지로서의 역할을 계속합니다. 유신 독재 시절 옥고와 납치 등으로 시련에 시련이 이어지던 때에도 여사님은 묵묵히 남편의 곁을 지키며 흔들리지 않을 것을 당부하는 동반자 동지였습니다. 고난의 세월 속에서도 내가 그를 변함없이 사랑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곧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사랑은, 아니 우리의 사랑은 곧 조국이었습니다. 라고 여사는 말씀하십니다. 한 인간으로서, 어머니로서, 아내로서 말할 수 없이 험난한 세월들을 살아야 했으나 흔들림 없이 남편은 물론이고 가족들 그리고 민주화를 위해 투쟁하는 사람들을 돌보며 함께 고통을 이겨냈습니다.
오늘 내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은 내 아내 덕분이고 나는 이희호의 남편으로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나는 그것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이희호가 없다면 정치인 김대중도 존재할 수 없었다. 이렇게 김대중 대통령께서 스스로 고백하십니다. 옥정서신에서 김대중 대통령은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신에게라고 쓰고 있습니다. 대개 김대중 이희호 문표가 나란히 걸려 있었듯이 두 분은 나란히 동행자로서 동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두 분의 아름답고 차원 높은 부부관계를 잘 드러냅니다. 그는 영부인이라고 불리기보다는 여사라는 호칭을 선호하셨습니다. 사실 여사님은 결혼 전 이미 여성운동가로서 활발한 활동을 전개하셨습니다. 일찍이 대한여자청년단 결성에 이어서 여성문제연구회 창립을 주도하셨고 대한와이더블유씨에이연합회 총무로서 기독여성운동을 이끄셨고 한국여성단체협의회 추적 정치인 반대운동, 호주제 폐지 등 가족법 개정운동, 그리고 여성가족부 운동을 이끄셨습니다. 남녀가 인격적으로 동등하게 인정받는 사회를 위해 여성 인권을 위해 끊임없이 투쟁하셨습니다. 그분의 그런 소망이 마침내 정부의 양성평등법 여성부를 신설하는 결실로 이어졌습니다. 영부인이 되신 후에도 여성 권익 증진을 위해서 격려를 끊이지 않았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의 행동하는 양심에 그 말씀에 울림이 컸던 것도 여사님의 흔들림 없는 양심의 소리와 민주주의와 인권을 향한 불굴의 의지가 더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운동가로서 여사님의 방식은 사랑의 친구들 단체에서 잘 드러납니다. 스스로 사랑의 친구로 사랑의 친구들을 돌보며 사랑의 친구들의 범위를 조용히 넓혀가는 진정성 있는 운동 방식이었습니다. 여사님은 지성과 사랑, 역사의식과 비전을 지닌 이 시대의 여성운동가, 사회운동가이시며 인권운동, 민주주의를 위한 역군으로서 시대정신을 온몸으로 살아내신 분이십니다. 더욱이 이 땅의 평화 통일을 위해 노심초사하셨습니다. 고령이셨지만 김 대통령의 유지를 이어가는 노력을 계속해서 기울여 오셨습니다. 그러기에 여사님의 간곡한 뜻으로 남북의 길이 다시 열리기를 기대하게 됩니다.
여사님께서는 그 긴 세월, 그 어려운 길을 어떻게 흔들림 없이 실족하지 않고 걸어오실 수 있었을까 모두 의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끄셨다고 밖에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이 그분의 유일무이한 재산이었고 기도가 그분의 유일무이한 무기였습니다. 남편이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여사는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하나님께 매달려 밤새도록 철야 기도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사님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라는 신앙 고백을 즐겨 읊으셨습니다. 난 어려운 시절에도 그렇게 크게 걱정하거나 낙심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그저 기다리고 있으면 좋은 날이 올 것이라고 믿었지요. 이렇게 담담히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 믿음 때문에 여사님은 고난의 시절이나 영광의 시절이나 한결같이 평온하고 겸손하셨습니다. 시인의 노래는 여사님의 신앙 고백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찬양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내 평생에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고 노래하듯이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때로는 푸른 풀밭으로, 때로는 잔잔한 시냇가로, 때로는 험난한 굴곡으로 이끌렸던 여사님의 삶이 마침내 영원히 거하실 여호와의 집에 이르렀습니다. 여사님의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깊은 뜻과 놀라운 은총과 축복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사랑과 화합을 위한 여사님의 마지막 기도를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십사일 장상 올립니다.
이제 우리는 한 시대와 이별하고 있습니다. 한국 현대사 그 격랑의 한복판을 가장 강인하게 헤쳐오신 이희호 여사님을 보내드리려 합니다. 여사님은 유복한 가정에서 나고 자라셨습니다. 그러나 여사님은 보통의 행복에 안주하지 않으셨습니다. 대학 시절 여성 인권에 눈뜨셨고 유학을 마치자 여성운동에 본격적으로 뛰어드셨습니다. 평탄하기 어려운 선구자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여사님은 아이 둘을 가진 홀아버지와 결혼하셨습니다. 결혼 열흘 만에 남편은 정보부에 끌려가셨습니다. 그것은 길고도 참혹한 고난의 서곡이었습니다. 남편은 바다에 수장될 위험과 사형 선고 등 다섯 차례나 죽음의 고비를 겪으셨습니다. 가택연금과 해외 망명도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여사님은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남편이 감옥에 계시거나 해외 망명 중이실 때도 여사님은 남편에게 편안함을 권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맞게 투쟁하라고 독려하셨습니다. 훗날 김대중 대통령님이 아내에게 버림받을까 봐 정치적 지조를 바꿀 수 없었다고 고백하실 정도였습니다. 여사님은 그렇게 강인하셨지만 동시에 온유하셨습니다. 동교동에서 숙직하는 비서들의 이부자리를 직접 챙기셨습니다. 함께 싸우다 감옥에 끌려간 대학생들에게는 생활비를 쪼개 영치금을 넣어주셨습니다. 누구에게도 화를 내지 않으셨습니다. 죄는 미워하셨지만 사람은 결코 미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여사님의 그러한 강인함과 온유함은 깊은 신앙에서 나온 것이었음을 압니다.
여사님이 믿으신 하나님은 기나긴 시련을 주셨지만 끝내는 찬란한 영광으로 되돌려 주셨습니다. 남편은 헌정사상 최초의 평화적 정권교체를 이루셨습니다. 분단사상 최초의 남북 정상회담을 실현하셨습니다. 우리 국민 최초의 노벨 평화상을 받으셨습니다. 어떤 외신은 노벨 평화상의 절반은 부인 몫이라고 논평했습니다. 정권교체의 절반도 여사님의 몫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은 여성과 약자를 위해서도 획기적인 업적들을 남기셨습니다. 동교동 자택의 부부 문패가 예고했듯이 양성평등 기본법 제정과 여성부 신설 등 여성의 지위가 향상되고 권익이 증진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 등 복지가 본격화했습니다. 여사님의 오랜 꿈은 그렇게 남편을 통해 구현됐습니다. 십 년 전 남편이 먼저 떠나시자 여사님은 남편의 유업을 의연하게 수행하셨습니다. 북한을 두 차례 더 방문하셨습니다. 영호남 상생장학금을 만드셨습니다. 여사님은 유언에서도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 국민을 위해, 민족의 평화통일을 위해 기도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사님의 기도를 받아주시리라 믿습니다. 이제 남은 우리는 여사님의 유언을 실천해야 합니다. 고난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신 여사님의 생애를 기억하며 우리 스스로를 채찍질해야 합니다. 여사님, 그곳에는 고문도 투옥도 없을 것입니다. 납치도 사형 선고도 없을 것입니다. 연금도 망명도 없을 것입니다. 그곳에서 대통령님과 함께 평안을 누리십시오. 여사님, 우리 곁에 계셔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난과 영광의 한 세기 여사님이 계셨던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었음을 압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희호 여사님. 여사님의 소천 소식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사랑과 존경의 인사와 또 하나의 큰 별을 잃는 애도하는 마음으로 가득합니다. 여사님이 이 땅의 여성에게 보여주신 구십칠 년 동안의 삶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크고 넓었습니다. 누구라도 감당할 수 없는 힘든 역경과 고난의 과정에서도 인내와 혜안으로 마침내 국민의 어머니가 되셨습니다. 여사님의 깊은 사랑과 옳음을 추구하신 신념에 감동하면서 마음속 깊이 존경과 감사의 마음으로 이 나라의 여성을 대신하여 삼가 명복을 빕니다. 여사님이 떠나시는 오늘 돌이켜보면 여사님은 해방 이전 여성의 지위가 척박하고 억압받았던 시대에 이미 신학문과 고귀한 인품을 갖추신 선각자이셨습니다. 우리 사회의 초기 전, 전문직 여성으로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 총무이셨던 여사님은 참으로 멋있고 당당하셨습니다. 후배들의 가슴을 설레게 한 여성운동가이셨습니다. 시대적 안목을 갖추신 지도자이셨습니다. 이희호 여사님은 당신이 누릴 수 있었던 영화와 안락한 환경을 뒤로하고 빈곤하고 험난한 길을 가던 한 정치인을 사랑하셨습니다. 주변의 온갖 반대를 물리치고 그분을 반려자로 맞으신 용기와 신념의 여인이시기도 하셨습니다. 더욱이 민주화 과정에서의 오랜 동안은 힘든 시련과 혹독한 고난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좌절하지도 않고 굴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투사셨습니다. 이러한 용기와 신념은 마침내 김대중 대통령을 만드셨습니다. 민주국가, 인권국가, 복지국가, 문화강국으로의 한국의 현대사의 초석을 만드신 김대중 대통령과 그 뒤에 이희호 여사님이 계셨습니다.
여사님은 무엇보다 여성의 인권 향상과 소외계층을 위한 일에 혼신을 다하셨습니다. 가부장제를 타파하고 이 사회에 여성도 당당하게 일어서기를 주창하셨습니다. 비행 청소년을 보듬어 주셨고 해외 입양아 문제에도 앞장서셨습니다. 소년 소녀 가장, 독거노인 가정을 위해서는 손수 떡국을 나누시기도 하셨습니다. 사랑의 친구들이란 단체를 통해 지금까지 그 헌신의 애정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통령님과 동행하신 진정한 행동한, 행동하는 양심이셨습니다. 여사님은 이제 우리 곁을 떠나십니다. 서로 사랑하고 화합하여 행복하게 살라는 마지막 말씀을 우리에게 남기셨습니다. 여사님은 참으로 위대한 여성 지도자이셨습니다. 민주 역사의 훌륭한 지도자이셨습니다. 이제 여상, 여사님은 평생을 사랑하고 존경하셨던 남편 곁으로 가시지만 우리에게 남겨진 이 빈자리는 너무나 큽니다. 우리들의 가슴에는 그리움과 슬픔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합니다. 여사님의 맑은 미소는 힘든 여성의 가슴에 위안으로 다가오고 낭랑한 음성은 우리 내리에 메아리치는 희망이 되며 반갑게 잡아주시던 힘찬 박수는 모든 이에게 용기가 될 것입니다. 여사님, 여사님과 함께한 많은 시간 저희는 매우 행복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여사님이 못다 이루신 뜻은 이제 저희들의 몫으로 받겠습니다. 여사님의 불굴의 투지와 올바른 정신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품에서 영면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사님 소천 소식에 우리 국민들은 물론 세계 각국에서 애도의 물결이 밀려오고 애도의 소식들을 전해 주셨습니다. 우리 국민들과 세계 각국 정부 그리고 시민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각별한 애도의 마음을 보내주시고 이낙연 국무총리님을 장례위원으로 같이 일하게 해주시고 모든 장례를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문재인 대통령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조문과 조화를 보내주신 북조선 김정은 국무위원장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장례 예배를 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창천교회와 집례를 해주신 목사님, 설교해 주신 목사님, 그리고 순서를 맡아주신 모든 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권노갑 고문님을 비롯한 장례위원, 아, 위원장님을 비롯한 많은 삼천오백여 명의 장례위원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누구보다도 이 이른 아침 시간에 이 장례 예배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닷새간 장례 기간 동안에 만여 명이 넘는 분들이 직접 조문해 주셨고 이십여 나라의 외교 사절들도 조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칠백여 분이 조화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적국, 전국 각곳에서 분향소를 하고 그곳에서도 조문하며 애도와 존경과 사랑을 보내주신 많은 국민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희호 여사님 장례 기간 동안에 취재를 해주시고 보도해 주신 언론인 모든 분들에게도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곧 헌화를 하겠는데요. 이어지는 현충원에서의 추도식이 아홉 시 반에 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시간을 절약을 합니다. 그래서 헌화는 유족들과 순서를 맡으신 분들 그리고 몇 분들 이렇게 해서 헌화하는 것을 양해해 주시고 이미 빈소를 통해서 많이 헌화하셨기 때문에 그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장례 예배가 끝나면 아홉 시 반에 현충원 현충관에서 이어지는 추모식이 있고 열 시 반에 안장식과 하관식이 있어서 마지막에 장례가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허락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면 그 다음에 차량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곧 헌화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를 맡으신 조금 내려가시고 유족들부터 먼저 나와서 헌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족들에 이어서 오늘 장례 예배를 순서를 맡아주신 분들 이어서 헌화하시겠습니다.